안녕하세요. 강화 16대 원주민 28년차 공인중개사 한태입니다. 오늘도 멋진 환경, 멋진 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하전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강화대교에서 한 20여 분 거리에 위치했으며 별립산 자락으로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다가 잘 조망되는 동네가 되겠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산은 석모도 울산이고요. 오른쪽에 잘 안 보이네요. 오른쪽엔 교동면이 되겠습니다. 위층에 올라왔는데요. 이렇게 우리 집 텃밭이 얼마나 크냐 하면은 여기 나무 쭉 서 있는데 저 깨 심은 데까지, 저 길 있는 데까지, 내 차 있는데 주차장이요. 나머지 흙은 다 뭐냐 하면은 텃밭이 되겠습니다. 데크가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laughs> 한 1.5평 되는데 여기서 저기 뭐야 티테이블 하나 놓고 석양쯤에 커피 한잔 하면 아주 낭만적일 것으로 여겨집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여기가 2층 방입니다. 방인데 좀 큼직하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창문이 있고요. 창문 뒤에는 별립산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나가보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나가보면 여기가 약간 <laughs> 로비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것이고 또 거실 같은 것이고요. 인덕션이 하나 있는 것으로 볼 때 여기 2층에서 1층 안 내려가고 시어머니 몰래 라면 끓여 먹기는 아주 족한 그림이며 <laughs> 이거 재밌습니다. 이렇게 좀 삼각형진 다락방형 방이 하나 있어서 또 아주 운치가 있고 어린이들이 있다면 뭐 이런 방 아주 네모난 방도 헐 좋아할 방이라고 여겨집니다. 거실이 높아갖고 이렇게 등이 잘 보이고요. 계단을 향해서 아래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려가는 중간에 창문이 하나 있고요. 또 내려가면 <clears throat> 1층 거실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거실이고요. 창문이 이쪽으로도 저쪽으로도 아주 높이 형성되어 있어 개방감이 있고요. 옆으로 가면은 방이 또 있습니다. 창문이 있고요. 창문 밖에는 자연이 있고요. 이렇게 뒤에 온폭하게 들어간 데 있어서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짜기에는 좋을 것이라 여겨지며 여기 1층 화장실이 아주 얌전하게 있고요. 건너가면은 뭐가 있냐 하면은 주방이 별도로 있습니다. 주방이 이렇게 일자로 길게 되어 있고요. 돌아가면 <laughs> 여기는 다용도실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개방되어 있습니다. 저 뒤엔 창고가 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창문이 출입형 창문이 있어서 여다지하고 이거 데크 놓고 연계해서 여기 뭐 바베큐 노래든가 같이 했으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제 내부로 시스템 에어컨이 여기도 있고요. 2층에도 있고, 여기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추가 비용은 없을 걸로 여겨지며, 중문을 <laughs> 열고요 나가면은 현관이 나오고요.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있고요. 내 신발을 잘 신고요. 대문 열어보면 데크가 있는데 저기요. 이렇게 화강으로 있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위에 지붕이 있으므로 요 그늘에서도 쉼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여겨집니다. 이렇게 잔디밭이 깨끗하게 깔려 있습니다. 뒤로 돌아가면 뭐가 있나? 뒤로 들어가면 별거 없고요. 여기 <laughs> 요 정도 텃밭만 해도 아주 넉넉히 농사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저 위에 저기가 별립산입니다. 강화에서 네 번째로, 다섯 번째로 높은 산으로서 등산하는데 한 1시간 정도 올라가면 되게끔 돼 있고요. 가장자리 따라서 이게 무슨 나무인가? 하여튼 이쁜 나무 심어져 있고요. 단풍나무 심어져 있고요. 고구마는 캐셨고요. 그리고 콩은 그대로 있고요. 들깨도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이게 뭔가? 포도도 그대로 있고요. 주차장은 여기서 한 대, 두 대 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 공간이 뭐야, 흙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꽃밭이라든지 채소를 더 많이 심으든지 마음대로 하실 수 있으며 진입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불과 한 100m 나가면 버스 타는 정류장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텃밭이 이렇게 큽니다. 그러므로 자급자족하기에는 넉넉하고도 넉넉하고 아들, 손자, 며느리 같이 먹기에도 넉넉한 구조가 아닌가 그렇게 여겨집니다. 우리 집은 향은 어떻게 남남서향 정도 나오겠네요. 남남서향. 이렇게 우리 집이 보이고요. 들깨 향기를 맡으면서 가장자리 다 여기까지예요. 무척 기네요. 내 생각에 경운기 고장난데 여기까지니까 얼마든지 텃밭이 주인이 잘 못 가꾸셨는데 더 갖고 일궈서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다용도로 다용도가 아니라 많이 <laughs> 농사를 하실 수 있을 것이며, 이렇게 병풍을 이루는 별립산과 더불어 아름다운 주택 여러분들 구경 오시길 바라며 이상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